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이거 맞추지 마세요. 절대 맞추지 마세요.
와, 저기 상자쌤이 걸어오고 있어요. 상자쌤! 안녕!
토깽이쌤 안녕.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쿨 김영사 환장의 콤비 토깽입니다.
스쿨 김영사 환장의 콤비 상자 속에 네.
상자쌤, 우리 오늘 왜 선글라스 꼈죠?
어, 오늘 우리는 소풍 가는 날.
오늘은 바로 무슨 날? 우리 오늘 소풍 가요. 와, 신난다. 소풍. 이, 어, 도시락이요?
도시락도 싸오셨나요?
자, 우와, 도시락이 있습니다.
네, 상재쌤은요?
야. 자, 저의 비장의 예, 준비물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잠시 후에 제가 공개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 또 하나 준비했어요. 제가 왜 피부 미인이겠어요? 예, 바로 이렇게 선크림을 챙겨요.
네.
자, 우리 피크닉 갈 때 꼭 필수품 바로 이 선크림입니다.
선크림
상자쌤, 우리 한번 출발해 볼까요?
고고씨. 어, 제주도다.
아, 정말 서울숲에 제주도가 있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근데 상자쌤이 무슨 꽃을 보고 도대체 제주도라고 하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이야, 네.
제주도에 바로 대표적인 꽃 유채꽃이죠.
네.
근데 서울숲 공원에도 바로 유채꽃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지금 피어 있습니다. 상자쌤, 혹시 이 유채꽃을 먹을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음. 어, 여기서 사진 찍는 것만 있는 게 아닌가요?
그럼요. 유채꽃으로 김치나 이런 반찬 같은 것도 만들어서 먹고요.
음.
기름으로도 만들어서 쓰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유채꽃이에요.
아, 유용한 식물이네요.
꽃이지요. 그렇죠.
네.
선생님이 스케치 영상 찍었는데 어디서 찍은 게?
네. 이쪽에 가서 저희들이 예, 지금 예쁜 컷을 하나 또 만들 거예요.
네네.
어, 근데 잠깐만요.
네네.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 우리 토깽이 쌤 어딨나? 토깽이 쌤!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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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누구세요? 자, 장미꽃에 흠뻑 빠지셨는데 장미꽃이 또 우리한테 얼마나 좋은 건지 알고 계시나요?
근데 음, 네.
자, 피부 노화 방지. 자, 얘가 책임져 줍니다. 네, 두 번째, 피로 회복 도와줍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이거 최고예요. 자, 치매 예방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음, 보험 같은 꽃이네요. 예.
네, 자, 그럼 어떻게 해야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요?
예, 따뜻하게 차로 만들어 드세요.
네.
그리고 시원하게 자, 주님을 만나보세요. 자, 세 번째, 남녀노소 우리 아이까지 즐기는 예쁜 화전을 만들어 드세요.
네.
자, 이렇게 장미를 즐기시면 일석삼조.
네.
너, 너무 배고파.
어.
어, 어, 아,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말이 있지 않소. 그러니까 일단 우리 즐겁게 먹고 이야기 나누도록 합시다.
어, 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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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내가 오늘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오늘 컨셉에 맞춰서 만들어 온 게 바로 새싹 샌드위치예요.
어, <laughs> 어. 아, 이거, 네.
먹읍시다. 네. 나는 이렇게 새싹 샌드위치를 준비해 갖고 왔는데 상자쌤도 아까 뭐 특별한 거 준비했다고 그랬죠? 뭐 해왔어요?
아유, 자, 여기에 너 갖고 온 비장의 나의 음식 바로 요거.
음, 음. 어, 어머, 거기 동동 떠져 있는 게 뭐래? 어, 아까 저거 내가 입술에다 물었던 거 아닌가?
맞아. 장미예요.
예.
자, 장미 말린 걸 지금 차로 만들었어요.
아, 예. 음, 정말 장미 향기가 나요.
어,
장미뿐만이 아니라 또 있을 것 같은데 하나만 더 알려줘요.
어, 장미가 오월의 여왕이라면 예, 구월의 여왕이 있어요.
예. 음.
가을 하면 생각나는 꽃?
아, 국화가 생각이 나네요.
네, 맞습니다.
예.
구월 구일이 중양절이라고 하는 우리 명절인데요.
음. 음.
이 중양절에 예, 단풍놀이 가면서 조상님들이 말린 국화 가져가서 이걸로 차를 만들어 먹다, 먹는다고 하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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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장미 대신에 국화가 동동 떠 있는 거네요.
네, 국화차 역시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또 노란색 꽃이 저는 하나 생각이 나요. 바로 민들레요, 민들레.
음.
자, 우리 민들레는요, 그냥 들꽃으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민들레로 김치도 담가 먹는다는 이 놀라운 사실. 민들레는 정말 체질하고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다 먹을 수 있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자,
서울숲에서 학부모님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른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많죠. 우리 교과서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요. 여기서 완전 정복이 가능해요. 어떻게 하냐면은 일 학년, 이 학년은요, 교과서가 관련 단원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근데 이 서울숲 공원은요, 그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색다른 모습을 다 보여줄 수 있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각 계절에 나타나는 자연의 변화, 그리고 그에 따른 사람들의 달라지는 생활 모습까지도 알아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삼 학년으로 넘어가면
네, 이 주변에 나비정원과 곤충식물원이 있어요.
음.
그리고 사슴우리도 있습니다. 삼 학년 교과에 보면 동물의 한살이와 동물의 생활이 나오는데요. 예, 이곳에 오셔서 동물에 대한 것을 알아보실 수도 있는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 학년과 더불어서 육 학년 때 뭘 배우냐면은 동물에 이어서 식물을 배워요. 마찬가지로 식물의 한살이와 그리고 식물의 생활, 그리고 꽃의 생김새라든지 구조까지 육 학년까지 나들이를 하면서 알아볼 수가 있는 곳이죠.
아이들과 피크닉을 갈 때 꼭 챙겨야 되는 게 있다면?
어, 자, 아이들과 피크닉 갈 때 챙겨야 되는 거, 그렇죠.
저 중요하죠.
어, 저희들이 항상 예, 준비하고 다니고 있는 물품 중에 하나가 또,
내가 네. 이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네, 빨간색 파우치처럼 생긴 예쁜 상자죠. 짜자잔! 우리 나들이 소풍에 피크닉에 꼭 필요한 거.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것을 깜빡하고 준비를 안 해갖고 왔어요. 자, 그랬을 때 상자쌤 어떻게 하면 되죠?
음, 네. 당황하지 마시고, 자, 우리 방문자 센터로 가시면요, 이런 응급 상황을 대비한 구급 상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만 준비하면요, 가족들하고요 아주 행복한 나들이가 될 겁니다. 예. 자, 지금까지 우리 오늘 서울숲 공원에서요, 어, 여러 가지 식물들도 보면서 특징도 살펴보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지도 살펴보았고요. 자, 상자쌤, 오늘 어땠나요? 오늘 우리의 피크닉을 점수로 매긴다면은?
백 점 만점에 이백 점.
네. 아마 그거는 나의 새싹 샌드위치 덕분이 아닐까?
어우, 당연하죠.
예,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상자쌤이 준비해 왔었던 장미차까지 정말 완벽한 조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스쿨 김영사 티비 환장의 컴비 토깽이었습니다.
스쿨 김영사 티비 한 장의 컴비 상자 속에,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첫 영상이 올라갔었는데요.
네.
네.
주위 반응이 어떠셨어요?
그리고 마침 저희 시어머니 생신이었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모두 모였는데 그 자리에서 공개를 제가 했거든요. 자랑질 하고 싶어서. 그런데 반응이 뭐였냐면은 누가 대본을 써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대본을 누가 써줘요? 이거 다 저희가 한 거죠. 이거에서 하는 것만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런 일을 하는 우리인데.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어, 이거는 저희 이제 제목에 나와 있잖아요. 예, 부장님이 시켜서 하는 <laughs> 예, 유튜브라고.
네.
측근에서 이제 부장님이 하시는 말씀, 어, 우리 아이가 책 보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윤동주가 어떤 사람이야 엄마?
네. 음. 음.
그 사람 알 수 있는 책 좀 보여줘 라고 해서 책을 찾아 읽더라. 예, 요게 이제 짧은 예, <laughs> 소감이라고 예, 할 수 있겠죠.